시중에서 파는 이 선드라이토마토, 건강 생각하고 샀는데 이게 무슨 나트륨 폭탄이죠. 그래서 전 첨가물 영 퍼센트로 직접 만들었어요. 맛은 더 진하고 가격은 오분의 일. 시작할게요. 먼저 깨끗이 씻은 방울토마토를 반으로 갈라요. 에어프라이어 바스켓에 겹치지 않고 쫙 펼쳐주세요. 이렇게 만들어두면 라이코펜이 생토마토보다 훨씬 많아서 혈관 건강과 피부 노화 방지에 좋아요. 그 위에 소금, 후추 뿌려주시고요. 바질, 오레가노 있으면 뿌려주세요. 풍미가 더 깊어지긴 하는데 생략하셔도 돼요. 이대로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일 차로 이백 도 십오 분 맞춰주고요. 끝나면 이 차로 백이십 도 사십 분 돌려줄게요. 생토마토가 몸에 좋은 건 알지만 그 특유의 식감을 싫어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선드라이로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달콤하고 쫄깃해서 그냥 간식처럼 집어먹게 돼요. 그리고 라이코펜 흡수율이 훨씬 높아진다니까 이건 거의 맛있게 먹는 건강보조제죠. 식힌 토마토는 소독한 유리병에 담고 마늘, 로즈마리 적당히 사이사이 담아주세요. 올리브유를 자작하게 부어주세요. 이대로 냉장 보관하면 이 주 동안 보관 가능합니다. 근데 보통은 일주일도 못 가요. 제가 다 먹거든요. 샐러드나 파스타에 넣으면 감칠맛이 확 살아나고요. 빵 위에 올리면 카페 브런치가 집에서 완성돼요. 다이어트 식품이라 살찔 걱정도 없고 이렇게 말리면 당이 천천히 흡수돼서 혈당 관리하는 분들에게도 좋은 간식이 돼요. 하루 세네 개면 맛도 즐기고 건강도 챙길 수 있죠. 예전에 압구정 치즈룸에서 먹었던 브런치가 생각나서 집에서 만들어 봤어요. 통밀 플랫브레드를 데워서 바질 페스토를 발라주세요. 방금 만든 선드라이토마토 올리고 집에 있는 치즈 아무거나 올려서 먹으면 근사한 브런치가 완성됩니다. 루꼴라 싸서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게요. 슬라이스 닭가슴살 뜨거운 물에 담가서 염분을 빼주세요. 샌드위치 빵을 반으로 잘라서 루꼴라 듬뿍 올리고 닭가슴살 슬라이스, 부라타 치즈, 여기에 만들어둔 선드라이 토마토를 올리면 감칠맛이 배가 되고 깊은 풍미가 느껴져요. 고급스러운 맛으로 변합니다. 이렇게 달콤하고 쫄깃한 건강 간식 집에서 바로 만들어 보세요. 냉장고에 넣어두면 매일매일 꺼내 먹는 재미가 생깁니다. 다음에 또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로 찾아올게요.